강의 영상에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실무 디자인을 경험해봐요. UI UX 디자이너 마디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디자이너 마디아입니다. 요즘 날씨 많이 춥죠? <laughs> 아이고, 날씨가 많이 춥네요. 옷들 다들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오늘 우리가 할 거는 굉장히 기초적인 난이도의 로고, 심볼입니다. 같이 한번 해봅시다. 어, 영문 폰트를 가지고 심볼을 만들 거예요. 자, 여기 좌측 보시면 여기 원 있죠? 얘를 선택하신 다음에 적당하게 해서 여기 상단에 요거 클릭 눌러주시고 좌우 팔십을 맞춰줍니다. 이렇게 쉽죠? 자, 그럼 요런 형태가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요 꼭지점 선택 툴 누르신 다음에 요 위에만 선택해서 delete 키로 날려줍니다. 이렇게 간단하죠? 자, 그 다음 얘를 컨트롤 C, 컨트롤 F 누르시면 어, 변화가 없는 것 같지만 그 자리에 이렇게 복사가 돼 있어요. 컨트롤 C 하고 복사, 컨트롤 F는 제자리 복사, 컨트롤 V는 그냥 여기저기 복사, 컨트롤 F는 제자리 복사입니다. 자, Shift 눌러서 이렇게 꺾어주셔서 이렇게 탁 맞춰줍니다. 엄청 쉽죠? 자, 그 다음에 얘를 Alt Shift 누르고 드래그 해서 탁 맞춰줍니다. 굉장히 쉽죠? 만약에 요, 요렇게 했을 때 이렇게 탁 요렇게 안 떨어진다 하면은 여기 View에서 내려보시면 여기 스마트 가이드라고 있어요. 요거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요렇게 형태가 진행이 됐네요. 그죠? 그러면 얘를 요 끝에 거를 잡고 컨트롤 C, 컨트롤 F 누르면 제자리 복사죠. 자, Shift 눌러서 돌려줍니다. 그래서 올려요. 그래서 또 탁 맞춰줍니다. 이렇게 굉장히 쉽죠? 자, 그 다음 요거 있죠? 얘를 Alt Shift 누르고 드래그 해서 복사 해서 요게 탁 맞춰줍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다시 꼭지점 선택 툴 선택하셔서 자, 여기 모서리 있죠. 여기. 여기를 탁 선택하시고 delete 키로 이렇게 지워주세요. 굉장히 쉽죠? 자, 그 다음에 이제 pen tool, pen tool을 진행할 겁니다. Pen tool, 요쪽에 pen tool 있죠? 선택하신 다음에 어, 높이 값을 여기에 맞춰서 맞추셔서 찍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Shift 누른 상태로 찍어주세요. 이렇게 쉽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요 높이 값에 맞춰서 찍고 그대로 내려서 적당하게 어, 이거의 높이 값은 우리가 한번 측정해 보죠. 한 백삼십 정도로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탁 맞춰줍니다. 굉장히 쉽죠? 자, 그 다음에 얘를 그대로 드래그, 그대로 드래그 하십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얘 높이 값은 한 팔십 정도로 축소해 주죠. 그 다음에 어, 음, 탁 안 맞나? 컨트롤 Y 해서 봅시다. 어, 탁 맞았네요. 자, 컨트롤 Y에서 다시 돌아갈 때 컨트롤 Alt Shift Y 누르시면 다시 요 화면으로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자, 벌써 이렇게 됐으면 어, 우리가 썸네일에서 봤던 로고가 완성이 됐죠. 형태가. 자, 얘 잡고 얘 잡고 얘 잡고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stroke 옵션 선택하셔서 여기 라운드 선택해 줍니다. 굉장히 쉽죠? 자, 그럼 요런 형태가 나왔네요. 그죠? 어, 이렇게 됐으면 어, 형태는 벌써 완성이 된 거예요. 그죠? 자, 혹시 모르니까 어, 얘를 하나 복사해 둘게요. 전체 드래그 Alt Shift 드래그 하신 다음에 Object에서 stroke를 깨줄게요. 자, Object 여기 상단 Object 누르시고 자, Expand 누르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창이 하나 뜨거든요. 오케이 누르십니다. 그럼 이렇게 싹 깨져요. Stroke가 싹 깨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전체 드래그 하신 다음에 자, Pathfinder, 만약에 이 Pathfinder가 없으면 여기 상단 Window에서 내리시면 음, 어딨나, 어, 여기 Pathfinder가 있어요. Shift Control 에프 구네요. 누르시면 얘가 이렇게 창이 떠요. 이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Divide 있죠? Divide. 자, Divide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아셨죠? 자, 전체 드래그 하신 다음에 Divide. 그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 Ungroup 해주십니다. 그럼 얘네가 이렇게 다 조각조각으로 이렇게 다 조각이 나요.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요거 선택, 그 다음에 요거 선택, 그 다음에 요거 선택, 그 다음에 요거 선택, 그 다음에 요거 선택, 요거 선택, 요거 선택, 요거 선택, 요거 선택, 그 다음에 요거 선택, 요거 선택. 어, 얘도 선택을 좀 해줘야겠네요. 어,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 색을 한번 일단 잘 보이게끔 제가 선택한 색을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자, 저는 지금 요렇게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요 상태에서 우리 요것만 빼줍시다. 어, 그래서 divide, 그러니까 우리가 선택한 색은 지금 요렇게 요 파란색을 제가 선택한 겁니다. 여기서 어, Pathfinder에서 요거 상단 있죠? 그래서 divide 위에 거 누르면 이렇게 합쳐져요. 얘네가 이렇게 합쳐집니다. 좋아요. 그러면 일 차 얼추 끝났습니다. 얼추 끝났어요. 자, 윈, 어, 얘네를 이제 그라디언트를 넣어줄 건데, 이쪽 보시면 여기 그라디언트 툴이 있습니다. 선택해 주십니다. 선택해 주세요. <clears throat> 근데 지금 그라디언트 창이 없을 땐 마찬가지로 윈도우에서 여기 그라디언트를 선택해 주세요. 그럼 얘가 이렇게 탁 뜨거든요. 자, 이제 컬러를 좀 입혀 봅시다. 자, 얘를 더블 클릭 이거 누르시고요. 어, 보라색과 파란색의 조화를 좀 해볼까요? 어, 일단 기본 컬러를 좀 설정한 다음에 팔레트에서 약간의 조절을 해줄게요. 에이치에스비 선택하시고요. 약간 조절을 좀 해줍시다. 요 정도? 좋아요. Alt 누르고 그대로 드래그 끝에 거 내, 내려서 없애주시고요. 자, 보라색 계열을 살짝 약간 자주 계열 조금 넣어줄게요. 좋아요. 요 정도 느낌은 될 것 같네요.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자, 얘를 선택하셨잖아요. 얘를 선택하시고 <clears throat> 요 그라디언트를 다시 한번 먹여주시는데 얘를 더블 클릭하셔서 약간 어둡게, 살짝 어둡게 빼줍니다. 간단하죠? 그래야 여기에 이제 경계선이 생기니까 그라디언트 반대로 해볼까요? 음, 요게 더 나은 것 같네요. 여기를 조금만 더 어둡게, 조금만 더 진하게 해서 약간 요런 느낌으로 잡아줍시다. 좋아요. 조금만 더 에이치에스비 오셔서 약간 어둡게. 좋아요. 요 정도 느낌이면은 경계가 좀 확실하게 어, 도드라지게 좀 보이시는 거를 우리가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 다음 얘하고 얘하고 얘는 어, 단색으로 한번 넣어보고 이상하면 바꾸겠습니다. 단색으로 한 요 정도 컬러로 해서 탁 넣어볼게요. 음, 조금 뭔가 어설프네요, 색이. 조금 약간 요 정도? 좋아요. 그 다음에 요쪽 보시면 요 꼭지점 선택도 선택하시고요. 여기 밑에만 드래그하셔서 Shift 누르고 하나, 둘, 어, 두 번 이십, Shift 누르면 십 픽셀씩 올라가요. 이십만 해줍니다. 좋습니다. 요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어, 심볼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됐네요. 근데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디테일을 주고 싶으면, 자, 요거를 하나 다시 복사하셔서 오브젝트에서 아까 expand 오케이 누르신 다음에 윈도우에서 Pathfinder Divide 마우스 오른쪽 클릭 Ungroup 하셨죠? 좋아요. 얘를 갖고 옵니다. 얘를 얘를 갖고 오셔서 여기다 탁 얹혀주세요. 하나를 그대로 얹혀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그라디언트를 다시 꺼내요. 다시 꺼내세요. 그라디언트를. 그래서 요 색을 한번 찍어줘요. 요 색을 요렇게. 그러면 뭔가 자연스럽게 연결된 듯한 느낌이 보이죠? 근데 여기서 그라디언트 방향을 반대로 돌려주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우리가 잡을 수 있겠죠? 좋아요. 요 색을 다시 찍어줍시다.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을 어둡게 어둡게 처리해주면 될 것 같네요. 어둡게. 좋아요. 선택 에이치에스비 약간 어둡게, 살짝만 어둡게. 좋아요. 이 정도 느낌이면 어, 조금 더 가야 되겠다. 요 정도? 살짝만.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얘도 스포이드로 얘를 찍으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어, 근데 색이 조금 잘못 잡힌 것 같은데 다시 찍어볼까요? 음, 좋아요. 자, 요 상태에서 어, 요 파란색만 살짝만 진하게 하면 될 것 같네요. 그냥. 아이고, 왜 다 진해지냐?
어, 이렇게 하면 안 되겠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컨트롤 C, 컨트롤 F 하신 다음에 얘를 검은색으로 한번 줘볼까요? 해서 여기 끝에를, 끝에 투명도를 영 퍼센트, 여기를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주시고 이렇게 쫙 이렇게 좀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여기면 살짝 어두워지는 느낌 정도로. 자, 얘도 컨트롤 C, 컨트롤 F에서 요거 그대로 찍어서 음, 좋아요. 요 정도만 조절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너무 또 과하게 들어가면 또 과하게 들어간 만큼 이상하니까 어, 요 정도만 줍시다. 좋습니다. 이제 다 지워줍니다. <clears throat> 자, 요렇게 해서 오늘 우리가 한 로고 완성이 됐네요. 별로 어렵지 않죠? 자, 밑에다 텍스트 하나만 써보죠. 한번 텍스트 하나 갖고 오셔서 이렇게 해가지고 가운데 정렬 하시고 Alt 살짝 해서 그룹 해서 가운데 정렬, 아이고 아이고 가운데 정렬 요렇게 해주셔도 되고, 근데 얘는 이제 밑에가 길다 보니까 약간 뭐 한 요 정도 느낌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아니면 뭐 아싸리 그냥 요렇게 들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아니면 사십오 도 꺾어서 요렇게 들어가든가. 그죠? 뭐, 음, 밑에가 좀 길다 보니까 느낌이 잘 안 나긴 한다. 근데 얘도 여기에 맞출까요? 이렇게 요렇게 하, 봅시다. 그룹 해서 가운데 정렬 올려봅시다. 음, 요게 좀 낫겠다. 그죠? 좌측 정렬하고 요렇게 들어가는 게 좋겠네요. 조금 키워서. 좋아요. 요렇게 오늘 이제 좀 마무리를 해볼 수 있겠네요. 자, 만약에 검은색일 때, 검은색일 때 어떻게 들어가는지, 빨간색일, 아니 하얀색일 때 어떻게 들어가는지 조금 설정만 좀 해줍시다.
자, 드래그 여기는 자, 얘는 이제 원색이 들어올 때, 얘는 하얀색이 들어올 때, 아이고, 요거 안 지워줬네. Ungroup 요거 지워주세요. 그리고 요건 이제 까만색일 때, 까만색일 때, 음, 단색 느낌이 나쁘지 않네요. 그죠? 얘는 지금 컬러가 오히려 방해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다. 색이 아싸리 없는 이 느낌이 훨씬 좋네요. 제 개인적으로는 이 느낌이 훨씬 좋네요. 훨씬. 제가 색을 설정을 좀 잘못했나 봐요. 죄송합니다. <laughs> 이 느낌이 훨씬 좋네요. 개인적으로는. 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디자인을 마무리를 해봤네요. 자, 크게 한번 봅시다. 이렇게 되겠네요. 어, 여러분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우리 그 다음 이 시간에 뵙는 거로 합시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